오늘은 볼리비아에 가기 위해서 맞아야 되는 황열병 예방접종을 여기 메데진에서 좀 해보려고요. 찾아보니까 메데진에도 황열병 예방접종을 하는 데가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예방접종을 하고 증명서를 받아야 돼서 이제 오늘 그걸 준비를 해보려고요. 그리고 주사 맞고 메데진에 카페 맛집이 있다 그래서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요. 원래 황열병 예방접종은 한국에서 맞고 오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집 주변에 황열병 예방접종 할 수 있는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외국에서 맞자 싶어가지고 안 맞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나 이런 걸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디를 탔습니다. 중남미에서는 우버 말고도 디디를 많이 이용하더라고요. 디디 한번 써봤는데 편해가지고 디디를 탔습니다. 이게 중남미에는 이제 길 가다가 신호 대기하고 있으면 과자를 팔거나 이렇게 청소 서비스를 해주고 돈을 받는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Cuánto vale para limpiar?
Lo que le quiera dar, 200 pesos, 500 pesos, 1000 pesos, lo que usted quiera dar. Ellos no cobran, sino.
아, no cobra. 아, 오케이.
Ajá.
딱히 정해진 가격도 없답니다. Como propina, ¿no?
Sí, ajá.
아, 오케이. 아, 닫았네. 일단 바로 옆에 있는 병원 와가지고 혹시 몰라서 물어봤는데 일단 5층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계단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Disculpe, ¿puedo tomar vacuna fiebre amarilla aquí?
Pregúntale a los de seguridad, en el primer piso.
Primer piso. Ya pregunté, pero me dijo que aquí.
¿Pero qué necesita?
Vacuna fiebre amarilla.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다른 데 가보려는데 디디 이거 우버 이게 안 잡혀가지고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없네 주변에. 아, 이 동네는 또 다른 느낌이네. 이렇게 다니면서 또 여행하는 거죠. 버스 정류장. 버스가 지하철처럼 돼 있네. ¿Puedo tomar vacuna fiebre amarillo?
¿Va a viajar?
Sí.
¿A dónde?
Para Bolivia. Pero no. 아, 여기는 공짜로 맞춰주긴 하는데 이제 여행을 한다는 뭐 티켓이 있어야 공짜로 맞춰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돼가지고 대신에 돈을 내고 맞을 수 있는 병원 또 소개해 주던데 일단 거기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맞는 게 제일 좋고, 저는 한국에서 원래 맞으려 했는데 맞는 데도 많이 없고 출국 전까지 스케줄이 막 다 꽉 차 있어가지고 맞지를 못했거든요. 웬만하면 한국에서 맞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여기는 예방접종 된다 그래가지고 한 24,000원 주고 황열병 주사를 맞게 됐어요. 와, 힘들었다 진짜. 여기저기 다닌다고 한 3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초콜릿이 다 녹아가지고.
Póngale no, ¿sabe qué? Ponga la nacionalidad. ¿Usted entiende español?
Un poquito.
Un poquito.
Sí.
¿Para qué es eso?
¿Puedo grabar? ¿Yo?
¿Va a grabar qué? Vacunándose.
Sí. ¿Aquí o aquí?
Sí, ¿dónde quiere médico?
Así.
Sí.
Es fiebre amarilla, sí.
Fiebre amarilla, sí, señor.
Sí, fiebre.
Hágase presión. Un momentico, un momento hace presión.
Puede ser un poco duele como eso, un día, dos días. Suave.
Es suave.
Ah, vacuna suave.
¿Listo?
No fuerte como vacuna COVID.
No duele. No, no, esa es muy suavecita.
No, no. Ok, muchas gracias.
¿Listo?
Sí.
Mucho gusto.
아, 이제 백신 맞았으니까 뭐 좀 먹으러 가야겠다. 근데 뭐 밴드나 이런 걸 막 붙여주거나 하진 않네. 카페 맛집을 찾으러 엘 포블라도라는 지역에 왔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뭐 술집이랑 카페 뭐 이런 식당가가 많네요. 제가 생각했을 땐 약간 메데진에서 힙한 동네 같아요. 와, 여기 좋아 보이는 카페가 되게 있네. 아, 여기다. 아, 사람이 많네 확실히. 분위기 좋은데? ¿Puedo sentar afuera?
Sí, pero then we bring it to you.
아, 예. 아, 커피들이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아메리카노 한 1,000원에서 1,200원 정도 하고 나머지 음료들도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Flat white 한 2,000원 조금 넘고. ¿Qué es lo más popular menú de acá?
Para comer.
Sí, para comer.
Pollo Club y esa es muy rica.
¿Este?
Sí,
Entonces, ¿me recomiendas este?
sí, ese.
Uno de este y un tinto, por favor.
¿Lo quieres grande o pequeño?
Pequeño, por favor. Sí. 일단 배고파서 브런치 메뉴 하나 시키고 커피 하나 시켰어요. 그 다음에 다 먹고 다른 음료도 한번 먹어보려고. 아우, 배고파. 여기 브런치 메뉴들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한 7,000원, 8,000원, 샌드위치 같은 거는 한 12,000원? 대략 한 그 정도 하고 좀 quality 있게 나오는 데인 것 같아요. 커피 다시 봐야겠다. 커피 이거 작은 거 한 1,000원 좀 안 되고, 아, 아메리카노가 따로 있었네. 나 그냥 tinto 시켰는데. Flat white 6,400페소.
산미가 좀 도드라지는 커피인 것 같아요. 이거 에스프레소는 아닌 것 같고 약간 오늘의 커피 같은 느낌인데 맛있습니다. 산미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드립 커피 같은데 가격은 싸네요. 그래서 점원한테 tinto가 인기 많냐 아메리카노가 인기 많냐 물어보니까 콜롬비아는 항상 tinto가 더 인기가 많아요. 이게 제일 인기가 많은 커피가 같아요. ¿Puedo poner? Voy a tomar algo más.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배고파. 이게 뭐더라? Tosta de huevo rechado y 모르겠고 일단 맛있어 보여요. 일단 토스트 위에 베이컨이랑 치즈랑 이렇게 아보카도, 그 다음에 이거 계란 올라가 있어요. 아, 맛있네. 토스트 위에 치즈 얹고 베이컨 얹은 그 맛인데 맛있어요. 맛없을 수가 없어. 베이컨도 되게 두꺼워서 씹는 맛도 좋고. 근데 한국에서는 브런치 카페 많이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이 정도 브런치 한국에서 보통 얼마죠? 이게 한 8,000원 정도거든요. 콜롬비아 물가 감안하면 조금 비싼 것 같긴 한데 맛은 있네. 방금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잘 먹어야 되거든요. 커피 맛있어요 여기. 원래 이런 거 찍나? 아이, 뭐 노란자가 다 익었네. 내가 원하는 그림은 노른자가 흘러내리는 그 그림이었네. 길거리 음식 많이 사 먹은 날 다음 날에 좀 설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길거리 음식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번씩 이런 좋은 것도 먹어주고 또 돈 아낀다고 1, 2천 원짜리만 사 먹으면 좀 막 배탈 나고 장탈이 나고 그렇진 않은데 한번 설사를 하더라고요. 물론 괜찮을 때도 많아요.
You're a travel blogger?
아, yeah, I'm sure.
Huh?
Gracias. 아이스 카페라떼랑 케이크 하나 시켰어요. 맛있다. 아, 뭐가 달달하고 고소한 딱 라떼 이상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조금 더 진한 걸 선호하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초코 케이크 엄청 진하고 다네요. 약간 좀 더 브라우니 같아요. You want some? Here's some.
나 오늘 얼마나 많이 먹었어?
근데 먹고 있는데 한국 친구가 말을 걸어서 합석을 하게 됐습니다.
What's up?
What is your name?
Ray?
Ray, yeah.
We just met like 2 hours ago or 1 hour ago.
No, less than 1 hour.
Yeah, well, okay, 30 minutes.
Yeah, 30 minutes, yeah. <laughs> Nice to meet you. 한국에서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지금 미국에 살고 있다고. 교포인 것 같아, 교포. Are you 교포, right? 교포.
Korean American? Yeah. When did you go to America?
I was like 9.
네, 중남미에서 이런 아이스 카페라떼 먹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우유 좀 타주거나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다른 데서 강해가지고. 근데 광장에서 먹었던 커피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커피 맛있네요. 케이크는 한 3,000원 정도 하고 아이스 카페라떼가 한 2,000원 조금 넘는 수준? 아까 시킨 브런치 메뉴랑 커피랑 그다음에 라떼랑 케이크랑 음료 두 잔에 디저트 하나, 브런치 하나 해서 15,000원 정도 나왔어요. 라떼는 이게 얼음 녹으면 맛없어지는 게 너무 싫어. 케이크도 다 먹었고 이제 슬슬 호스텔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오늘 처음 본 친구인데 오늘 처음 본 친구인데 자기 호텔에 놀러 가자 그래가지고 호텔 구경시켜준대요.
<laughs> 처음
비싼 호텔 처음 와보는데 하루에 얼마라고? 130불?
120, 130.
120, 130. 난 하루에 10불짜리에서 지내는데.
<laughs> 아는 사람 아니고.
모르는 사람들이랑. 아, 6 bed.
Oh God.
예.
It's not safe.
예. 와, 16층이야? Must be nice view. 이게 문이야? 와.
이거 진짜 더러워. Clean을 안 해갖고.
와. 혼자 지내는 거야, 혼자?
Every day 친구 있어.
와.
아직도 film하고 있어?
어. 와. 좋다, 진짜. 와. 나 이 view 좀 볼게. 와. View 좋네. 화장실 좀. 어디, 어디? 아, 안에. 아, 근데 욕조가 없네, 욕조가. 에이, 참. 단점 찾았다.
여기
와, view 좋다. 난 이 view 보려면은 저기 올라가야 돼. 지하철 타고 메트로 케이블 타고.
위에 수영장도 있어. 하고 얘네들이
응. 와, 와, 여기 gym도 있고. 와, 와, 좋다 진짜. 아, 진짜 좋다. 아, 와, 씨. 와, 미쳤다. 와, 뭐야? 메트로 케이블 탈 필요 없네. 여기 잘 보이네. 와.
오늘 진짜 타려 그랬어? 지금 갖고?
아, 원래 그렇게 생각했지. 와. 어?
Dangerous right now.
하루에 130불 낼만 하다.
I'm living my
와. 그러면 IT job인가? IT job? IT?
Software engineering.
여기 미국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하는 친구인데 연봉이 13만 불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난 1300 되나?
It's a little. It's a little.
<laughs> Little? In America is little?
It's little in New York.
아, 예. 아, but not little.
For me it is.
아, 진짜 더 많이 보고 싶어. 와, 수영복이나 챙겨올 거 이럴 줄 알았어요. 와, 물 온도도 딱인데 진짜. 와, <laughs> 아, 진짜 좋다. 아, 저기 스파도 저거 hot water? Hot tub. 와, 미쳤다. 여긴 사람도 없고. 와, 와, 진짜 좋네. 누워나 보자 여기. 와, 와, 와. 아, 초대해줘서 고마워.
Huh?
초대해줘서 고맙다고.
I told you.
예. <laughs> 와, 여기 누워서 진짜 야경이랑 하늘이랑 다 보네. 와, 조금 더 깜깜해지니까 더 멋지네. 와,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엘 포블라도라고 약간 부자 동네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어쩐지 아까 택시 내렸을 때도 뭔가 카페나 이런 것들이 좀 fancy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지역 자체가 약간 좀 부자 동네라고 하네요. 주변에 고층 아파트들도 많고. 어쨌든 오늘 처음 본 저 친구 덕에 아주 좋은 야경 구경하고 좋네요. 나는 이제 호스텔로 가야 되겠다.
Cop boy.
내일 과타페 예약하고 좀 쉬어야지. 아, 고마워. 초대해줘서 고마워.
Yeah, see it.
갈게.
See it.
네. 고마워. 나중에 또 봐. 오늘 카페도 갔다가 호텔 구경도 하고 좋네. 와, 1층엔 바도 있고 카페도 있고. 아, 좋긴 좋다. 돈이 좋아. 아, 오늘 갔던 카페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저번에 보고타에서 갔던 그 카페 맛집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오늘 갔던 거기도 되게 맛있었습니다. 와, 이 호텔은 뭐 view는 말할 것도 없고 오늘 대신에 야경 보러 따로 안 가도 된다는 점이 되게 좋고, 이만 저는 다시 10,000원짜리 호스텔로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